몇 가지 요소가 있는데, 만약에 상가가 뭐가 일 등짜리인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간판을 설치했을 때를 상상해 보세요. 간판을 설치했을 때 제일 손님 많을 것 같은 부동산의 주인들도 물건을 먼저 내놓기 마련이니까 간판을 설치했을 때를 생각을 해보세요. 그냥 봤을 때 이게 뭐가 넘버원인지 헷갈리시면. 그리고 또 재미를 떠나서 이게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일단 생존을 못하면은 재미고 뭐고 없는데, 부동산을 차리려는 분들은 제가 가만히 이제 부공매나 뭐 합격자 단톡방이나 중개실무만 보고 있으면 하면 벌 줄 아나 봐요. 그냥 하면 벌 생각만 해요. 망하지 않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어, 삼사백짜리를 한 달에 한 번만 해도 그게 얼만데요, 그게. 그래서 어, 좀 이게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야죠. 네.
아니면 고급 뭐 이렇게 한남동이나 이런데 고급 빌라를 뭐 배워보겠다 이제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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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일 년 동안 뭐 수입이 없어도 배울만 하다 막 이제 그러기는 하는데 진짜로 그런 건지.
예. 진짜로 그렇지 않죠. 진짜로 그렇지 않죠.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왜 고급 빌라 애들이 맨날 구인을 하고 있고, 왜 빌딩 중개법인이 맨날 구인을 하고 있겠어요?
아, 구입 많이 하죠.
그거는 명함 뿌리러 돌아다니다가 다 나가 떨어지니까.
아,
돈이 안 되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를, 이게, 어, 이걸 막 희망적으로 뭐가 대단한 게 있는 걸로 생각하기에는 당장 돈을 벌어야 되는데, 예. 그럼 저도 예전에 되게 제일 유명한 고급 빌라, 당시에 제일 유명했다. 지금은 모르겠는데 그런지. 취직을 했는데 진짜 그냥 명함 뿌리러 돌아다니는 거예요. 예, 그런 빌딩 중개법인도 마찬가지고. 그럴 바에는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그럴 여력이 있으면은 청담동이나 한남동 가보시면 싼 상가 의외로 많거든요. 예, 구도심이니까 거기도. 그러니까 차려놓고 가만히 있는 게 더 현실적인 얘기예요. 그러면 뭐 물건 하나라도 받겠죠. 그거 가지고 하는 게 낫지. 아니면 빌딩 중개법인을 취직하느니 빌딩이 많은데 그냥 차리시라고 하래요. 그냥. 네, 그게 현실적인 얘기지. 거기 가서 왜 괜히 이용을 당할 필요는 없죠. 일단 생각나는 건 있어요. 긍정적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네. 지금, 어, 좀 많이 섞여 있으세요. 사장님이 이제 물론 본인이 이제 헷갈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갈등과 혼란스러운 것들이 있어서 그러겠지만 부정적으로 생각해서는 될 게 하나도 없어요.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어, 얼마나 느낌이 오시는지 모르겠지만 더 이상 자료를 뭐 주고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반복 수달 하시다 보면은 자신감이 좀 생기실 거예요. 그 다음에 부동산 자리 알아보세요. 지금 알아보시는 거는 오히려 위험할 것 같아요. 제가 얘기를 듣자 하니. 그래서 이론적으로 자신감을 조금이라도 쌓으신 다음에 돌아다녀 보세요. 부동산 자리를. 그러면 이제 부동산 사장들이 얘기하는 것도 좀 그래도 알아듣게 될 것이고, 예를 들어 뭐 수업 중에 나왔던 뭐 세안고 매매, 세맞춰 매매 이런 거라도 정확히 알면은 보통 부동산 사장들이 얘기하는 게 그 범위에서 벗어나지 않거든요. 그러면 좀 알아듣게 되고 그런 자신감이 생기실 거예요. 일단 부정적인 생각을 지우시고 드린 자료를 반복해서 한다. 그 다음에 찾으러 다닌다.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당장 뭐 어디 부동산 자리를 계약하고 이것보다는.
그리고 제가 사무소 알아볼 때 그 분들한테 제가 아무것도 모른다, 저 초보다 이렇게 밝히는 거가.
예. 예. 아니, 굳이 얘기할 필요는 없죠. 굳이 얘기할 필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 자체를 그냥 지우세요. 뭐 초보니까 뭐 어쨌다 이런 생각을 하지 마세요. 이런 생각 하지 마시고 말씀드린 대로 드린 자료 반복서 하시면 영원히 잘난 척하면서 할 수 있는 수준이니까 그 기존 사장님들 생각보다 다 개판이에요. 별로 몰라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오히려 사장님이 가르쳐주면서 할 수도 있으니까 그건 뭐 초보이라 이런 생각 아예 버리세요. 이런 생각을 버리시고 공부를 좀 하신 다음에 돌아다니세요. 그게 순서인 것 같아요. 음. 보통 이렇게 얘기하죠. 그 네이버에 나와 있는 건 얼마인데 실제로 지금 손님들이 찾는 거는 얼마 정도 얘기하고 있고 주인들, 다른 주인분들이 받고 싶은 건 요거 정도인 것 같은데 요 사이에서 이제 줄다리기 하고 있는 것 같다. 이게 제일 안전빵이죠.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이 얼마를 얘기하고 거기서 이제 강성인 것 같으면은 받아봐야죠 이러면서 하는 거고, 그 사람이 좀 얘기가 될 것 같으면 이제 서로 얘기하는 거고, 뭐 그런 식으로 가는 거죠. 자, 진짜 중개실무 전수카페 게시판에 우리 회원님들이 올려주신 질문 한 개 같이 보시겠습니다. 상가 보증금은 일천만 원밖에 안 되는데 잔금을 석 달 있다 하재요. 제가 있는 지역은 상가들이 저렴합니다. 이번에 보증금 일천만 원짜리 상가 임대차를 하나 진행하고 있는데요. 공실인데 새로 들어올 임차인이 잔금을 석 달이나 있다가 하자고 합니다. 저는 주인이랑 약간 친해지긴 한 상태인데 별로 느긋한 분은 아닌 것 같아서요. 분명 뭐라고 말을 할 것 같은데 어떤 경우의 수가 있을지, 제가 어떻게 대처해야 할 것인지 초보인 저에게는 그림이 잘 그려지지 않습니다. 언제나 현실적인 선생님의 조언을 구하고자 합니다. 자, 걱정하시는 변수부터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잔금이 길기 때문에 주인이 계약을 안 한다고 한다. 이때는 임차인이 잔금을 당길 수 없다면 어쩔 수 없습니다. 이. 주인이 계약은 한다고 하는데 잔금을 당겨달라고 한다. 이때도 임차인이 잔금을 당길 수 없다면 어쩔 수 없습니다. 삼. 주인이 계약은 한다고 하는데 잔금이 길기 때문에 중간에 계약이 취소될까봐 불안하다고 한다. 이때는 계약금을 통상적인 경우보다 많이 받거나 주택의 경우처럼 중도금도 계약에 포함시키면 됩니다. 이 정도도 임차인이 싫다고 하면 중개업자 입장에서도 그냥 그런 계약은 포기하시는 게 나을 수도 있고요.
이 정도 변수가 있을 것입니다. 보통 삼 번의 방법으로 가게 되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